안녕하세요, 장사 권프로입니다. 지난 20일에 SBS 백종원의 골목식당으로 유명해진 홍은동 포방터 시장 돈가스집 사장님이 자신의 인스타그램에서 바뀐 손님 대기 방법을 공개했는데요. 연돈이라는 상호명으로 잘 알려진 이 가게는 방송 이후에 손님들의 긴 대기줄 때문에 주민들과의 마찰이 심했었습니다. 민원이 계속 발생했던 거죠. 그래서 대기실을 마련해서 그간 운영을 해왔지만 이마저도 폐쇄를 하게 되는 안타까운 사연이 많은 언론을 통해서 전해졌습니다. 그럼 연돈은 왜 이런 결정을 하게 되었을까요? 연돈은 방송 전에 돈카 2014라는 상호명으로 장사를 했었는데요. 백종원 아저씨의 극찬과 함께 유명세를 타면서 상표 등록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다만 돈카츠라는 상표가 이미 등록이 되어 있어서 예전 연희동에서 장사하던 때를 떠올려 앞글자를 따서 돼지동과 함께 연돈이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장사를 시작하게 되었죠. 이때까지만 해도 연돈은 굉장히 순탄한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공중파와 케이블 방송에서 연돈을 잇따라 취재하면서 문제가 불거지기 시작했는데요. 바로 길게 늘어선 줄 때문에 주민들의 민원이 끊이지 않았던 것이죠. 그런데 길게 늘어선 줄이 과연 무슨 문제가 있었을까요? 일단 첫 번째로는 소음과 손님들 간의 마찰이었습니다. 새벽부터 길게 늘어선 줄 탓에 영업시간이 오후 12시부터임에도 불구하고 새벽 1시부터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이에 주민들이 새벽잠을 설치면서 민원이 들어갔던 거죠. 하루 이틀도 아니고 매일같이 새벽이면 소음이 발생하니까 대기 손님과의 직접 마찰을 피하고자 신고로 대처를 했던 겁니다. 게다가 딱히 대기 손님들을 관리하는 주체가 없다 보니까 손님들끼리 새치기 그리고 자리 맡아두기 이런 것들 때문에 서로 간에 언성이 높아지는 일도 많았었어요. 소음은 더욱더 심해진 거죠. 두 번째는 담배와 쓰레기였습니다. 여름이면 의뢰 창문을 열어놓고 지내는 주민들이 많았던 터라 줄을 선 손님들이 태우는 담배 연기가 고스란히 주민들 민원에 한몫을 했습니다. 거기다가 오랜 대기로 인해서 담배꽁초 및 대기 손님들이 버리는 쓰레기 역시 주민 불만뿐만 아니라 주변 상인들의 눈살을 찌푸렸던 거죠. 이 세 번째는 주민들이 아니라 주변 상인들의 민원이었는데요. 소음과 담배 그리고 쓰레기도 문제였지만 가장 주된 원인은 바로 시기였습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대기줄을 세우다 보니까 주변 상인들이 처음에는 방송 직후라 그러려니 했지만 계속된 손님 집중 현상으로 본인들 가게에는 그다지 도움이 되지 않는 현상에 이런저런 꼬투리를 잡고 민원을 넣었던 거죠. 이렇듯 많은 문제점들이 야기되었고 연돈은 골목식당에 함께 출연했던 브라더 쭈꾸미, 엄마와 아들, 홍탁집이죠. 같이 힘을 모아서 예전 미용실 자리를 임대해서 대기실을 마련했었습니다. 한동안은 이 대기실로 인해서 어느 정도 민원이 많이 완화되었죠. 하루에 35팀만 받는 사장님의 원칙대로 35개의 번호가 쓰여진 의자에 오는 순서대로 앉아서 대기를 하다 보니까 더 이상 밖에서 일어나는 소음이나 쓰레기 그리고 길게 늘어선 줄 때문에 피해를 보는 상인들이 줄어들었던 거죠. 하지만 이 대기 방식도 점차 문제를 야기시켰습니다. 바로 자리 맡아주기였는데요. 의자 위에 소지품을 올려놓고 유유히 사라졌다가 대기자 명단을 적을 때 다시 온다거나 혹은 미리 도착한 사람이 소지품을 이용해서 다른 지인의 자리를 선점하는 그런 얌체족들이 있었던 겁니다. 손님들 간의 욕설은 물론 심지어는 인스타 그리고 SNS를 통해서 암표, 예약을 대행해주는, 그리고 웃돈을 받고 돈가스를 재판매하는 그런 사례들도 간간히 일어났습니다. 이런 대기 시스템의 문제는 사실 인터넷 예약제로 한 번에 해결이 될 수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왜 인터넷 예약제를 도입하지 않나 하고 궁금해 하시기도 할 겁니다. 인터넷 예약제는 말 그대로 인터넷으로 미리 예약을 해서 원하는 시간에 도착하고 식사를 하거나 아니면 포장을 해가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예를 들면 아이돌들의 콘서트 예매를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쉬울 겁니다. 방탄소년단의 콘서트의 경우에 예매를 시작하자마자 5분 만에 몇만 개의 표가 매진이 되는 그런 시스템인 겁니다. 누가 먼저 접속해서 날짜와 시간, 메뉴를 선택하냐에 달린 거죠. 혹자들은 그럼 홈페이지를 따로 만들어서 또 시스템을 구축하고 예약을 받아야 하는 거니까 돈이 많이 들어갈 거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요즘에는 어플, 포털 사이트 등에서 적은 비용으로 이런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니, 아주 많습니다. 이미 기존에 이용을 하고 있는 외식 업체들도 상당수 되고요. 굳이 줄을 서서 기다리거나 자리를 맡아야 하는 번거로움, 그리고 이로 인해서 생기는 민원들은 확실히 줄어들 게 분명하죠. 다만 연돈 사장님이 그렇게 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다름 아닌 주변 상인들 때문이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주변 상인들, 그리고 피해를 입는 주민들 때문에 대기실을 마련했지만 이마저도 여의치 않아서 폐쇄를 하고 다른 방안을 물색하고 있는데, 마지막 해결 방법인 인터넷 예약제 역시 주변 상인들 때문에 도입하지 못한다는 게 말이죠. 골목식당 애초의 취지는 골목 상권을 살리는 그런 취지였습니다. 특정 가게만 장사가 잘 되게 솔루션을 주는 게 목적이 아니었던 거죠. 연돈으로 인해서 골목으로 유입되는 손님들은 주변 카페도 갈 것이고 다른 식당들도 분명 이용을 할 겁니다. 그리고 그 식당들의 주인은 연돈 사장님과 다들 한 시장 안에서 여러 해 같이 장사를 해오신 분들이겠죠. 연돈 사장님은 그들에게도 도움이 되고자 하는 마음이 큽니다. 사장님의 성향상 눈앞에 돈을 보고 장사를 하시는 분이 아닐 거라는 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아마 쉽게 판단이 가능할 겁니다. 이유는 그간 방송에 비춰진 모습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만의 음식 철학을 깊게 생각해봤다면 누구나 다 동의하는 그런 부분일 겁니다. 9월 22일을 마지막으로 연돈의 대기실은 폐쇄가 됩니다. 그나마 대기실로 인해서 더운 여름에는 손님들도 시원하게 기다릴 수 있었고 다가오는 겨울도 따뜻하게 대기할 수 있었지만 사장님의 어쩔 수 없는 선택은 많은 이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포방터 시장의 상권을 살려야 하는 문제, 주민, 주변 상인들의 민원, 올바른 시민의식이 박혀있지 않는 손님들, 그리고 그 중간에 놓인 연돈 사장님. 지난 여름 특집 골목식당에서는 백종원 아저씨께 조언을 구하는 연돈 사장님의 모습이 나왔습니다. 백종원의 더 큰 문제로 느껴지고 있을 게 분명하니깐요. 그가 떠나고 나면 생겨날 또 다른 문제점들에 대해서는 다들 아무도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해 생겼던 많은 장점들이 이제는 없어지는 건데도 말입니다. 과연 그에게 투자한다는 사람이 없었을까요? 백화점, 특수상권 MD들의 입점 제한이 안 갔을까요? 프랜차이즈 incubating 관련한 제안 역시 하나도 없었을까요? 이제는 연돈의 김응서 대표님의 선택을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가 무엇을 어떻게 하든 그건 본인의 선택이고 남들이 뭐라 할 상황의 시기는 이미 많이 지났으니까요. 이상 권프로였습니다. 들어갈게요. 감사합니다.